안녕하세요. 119옥션 부동산 중개 공인중개사 김인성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 의정부 지방법원 고양지원에서 2024년 3월 27일 매각 예정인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인데요. 감정가는 6억 300만원에 최저가는 2회 유찰된 2억 9,547만원입니다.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저층 5억 초반부터 중고층 5억 중후반에서 6억까지 형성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대비해서 최저가가 매력적인 금액으로 보여지는데요. 해당 경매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는 5개 단지로 구성되어 있고 1단지는 총 8개 동 641세대입니다. 해당 경매 물건과 동일 면적의 세대수는 120세대이며 103동 28층 중 5층으로 거실 기준 남동향입니다. 전용 면적은 38.68평, 침실 4개, 화장실 2개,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드레스룸도 보입니다. 사용 승인일 기준 2011년 당시 해당 면적 분양가가 6억 8천이었다고 합니다. 그만큼 내부 마감재나 빌트인 샤시 등을 고급 재료로 사용해서 분양 초기 분양가가 높았다고 하네요. 단지 내부에는 운동시설 및 휴식시설과 보행로가 깔끔하게 잘 가꾸어져 있고 주변 화단들과 나무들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차장은 총 주차 대수 1221대이며 세대당 1.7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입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1단지는 덕이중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합니다. 주변에는 하이파크시티 1단지부터 5단지까지 대단지 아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 단지 중앙에는 근린상업지역으로 각종 상가 및 편의시설들이 입점해 있습니다. 백송초등학교, 덕이중학교까지는 도보 3분 거리이며 덕이고등학교는 도보 10분 정도 소요됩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경의중앙선 탄현역이 있습니다. 직선거리 1.2km 정도 나오며 도보 20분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요. 아파트 정문 앞에 위치한 덕이도서관에서 버스 이용하시면 탄현역까지는 10분 이내 하차 가능하십니다. 현재 일산역까지 운행되고 있는 서해선의 탄현역도 연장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로 인해서 파주에서 김포공항까지 환승 없이 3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해질 뿐만 아니라 부천, 시흥, 안산까지 가는 교통망도 편리해질 예정입니다. 지금 소개드리는 하이파크시티 일산 아이파크 아파트 103동 5층이고요. 감정가 6억 300만원에 최저가는 2회 유찰된 2억 9,547만원입니다. 현재 임차인은 없으며 채무자 겸 소유자가 점유 중으로 추정됩니다. 일반 매매거래보다 저렴한 금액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는 법원 경매. 저희 119 옥션 부동산 중개에 상담 주시면 의뢰인분들 현재 재정 상황과 각종 세금 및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 상담드립니다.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